안녕하세요. 300명 이상의 여성과 잠자리를 가진 트레이너 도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여자랑 할 말 없을 때 말 이어가는 방법, 그리고 여자랑 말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이제 뭐 기술론적인 것 보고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것보다는 이제 여러분들이 말을 잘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 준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listen carefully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이제 여성에게 뭐 무언가 말을 하려고 하고 어떤 대화 주제를 꺼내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여성을 그냥 뭐 처음 만난 당시에 뭔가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려고 하지 말다가 이제 딱 이 한마디를 던져주는 겁니다. 낯가리시죠? 예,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한마디를 던져주면 상대방 입장에서도 낯을 가리고 있었다가 이런 말을 듣게 되면은 무언가 낯 가리던 그 방어 기제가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 서로 할 말이 없었다는 게 아니었던 거고, 그냥 낯을 가려서 이렇게 약간 이 분위기가 얼어 있었던 거다. 그러니까 낯을 가리지 말자. 라면서 이 분위기가 아예 풀리게 됩니다. 두 번째, 그냥 웃으세요. 할 말이 없으면 뭔 말을 하려고 뭐 대화 주제를 그냥 뭐 곱씹어가지고 뭐 취미가 뭐세요? 뭐 무슨 뭐 궁금하지도 않은 질문들을 물어보지 말고 그냥 웃으세요. 웃으면 알아서 분위기가 그냥 풀어질 거고, 여성분이 만약에 왜 이렇게 그냥 웃기만 하냐 이러고 하면은, 아, 그냥 여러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분이랑 있으니까 웃음밖에 안 나온다. 뭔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면은 웃던 것도 이제 좋은 효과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상상하면서 듣기 그리고 경청하기입니다. 이제 여성분이 뭐 자기 직업이나 이런 걸 말하면은 이제 자기 그 여성분의 직업을 이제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세요. 그렇게 상상하면서 듣다 보면은 여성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질문하고 싶은 것들이 이제 자동으로 생길 거예요. 이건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계적으로 어떤 여성분에게 대화를 이끌어 나가려고 그 탁탁탁 하면서 후킹을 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경청하면서 상상하면서 들으면 아주 분위기 좋은 대화를 이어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던 걸로 하고, 이제 바스타즈 홈페이지에 오시면 더 많은 자료를 열람하실 수 있으니 한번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